농수로 근처입니다. 저기가 다 논이고 여기가 농수로인데 그 옆에 이게 물가라고, 이게 꽃창포인가요? 보라색 꽃이 피는, 뭐 예전에 그 샴푸가 없을 때 그 여자들이 이거로 이렇게 물에다 비비면 거품이 나가지고 머리를 감았다는 그 꽃창포가 아닌가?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게 꽃창포 아니면 그 물가에 피는 부들이라고 하는 그거랑 잎이 둘 다 비슷해서 제가 잘 그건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게 물가에서 많이 보이는 풀. 위에 꽃이 피면 꽃창포이고, 그리고 이렇게 무슨 방망이처럼 이렇게 갈색 그런 게 나오면 부들입니다. 그 나올 때쯤에 다시 한번 촬영하러 올게요.